안녕하세요. 꾹꾹종이입니다. 오늘은 귀여운 리본을 한번 접어볼게요. 종이 한 장 준비해 주시고요. 먼저 반을 접어주세요. 다시 펴고 반대로도 네모를 접어주세요. 다시 펴고 가운데 선까지 접어줄게요. 반대쪽도 가운데 선까지 접어줄게요. 가운데 선까지 접어줄게요. 여기도 가운데 선까지만 접어줄게요. 방금 접은 부분 다시 펴주고 뒤집어주세요. 접은 부분을 잡고 가운데 선까지 오지 않도록 이 접힌 부분이 1cm 정도만 되도록 접어줄게요. 이 접힌 부분에 1cm 정도 되도록 접었어요. 접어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를 잡고 1cm 정도만 되도록 접어볼게요. 여기도 1cm 되도록 접었고요. 접어서 눌러주시고요. 뒤집어주세요. 뒤집어서 여기 끝선이 가운데 선에 오도록 잡고 올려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여기도 똑같이 가운데로 오도록 접어주시고요. 여기 선, 첫 번째 여기 벌어지는 곳을 벌려서 여기 끝에가 뾰족해지도록 접어줄게요. 여기를 벌리고 여기 끝은 뾰족해지도록 눌러서 접어주세요. 여기도 똑같이 해볼게요. 여기 손을 넣고 이렇게 끝이 뾰족해지도록 접어줄게요. 여기도 똑같이 손을 넣고 뾰족해지도록 접어줄게요. 여기도 똑같이 접을게요. 손을 넣고 끝이 뾰족해지도록 접어주고요. 여기에서 이렇게 뒤집어 보면 리본이 완성이 됐어요. 여기 끝을 잡아서 사용해도 되고 그냥 이렇게 쓰셔도 예쁠 것 같아요. 오늘도 감사합니다.